자, 오늘 여러분 그리스 위기가 우리가 맨날 복지병 때문에 걸렸다 그러는데 한번 진짜 그럼 복지병 때문에 걸렸으면 그리스가 무슨 국가야 됩니까? 복지국가야 되죠. 그럼 우리가 도대체 그리스를 갔다 그러면 사람들이 왜 복지병 때문에 걸렸다 그러는데 실제로는 왜 아닌지, 그럼 진짜 그리스가 복지국가였는지 아니었는지 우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면은 이런 얘기 하거든요. 독일 사람들이 야 저런 어? 저렇게 돈 많이 버는 애들한테 쉽게 얘기하면은 왜 우리가 밀어줘야 돼, 이런 얘기가 나왔던 원인들 한번 가보자는 거예요. 신문에서 안 봤던, 신문에서 맨날 여러분 뭐밖에 안 나옵니까? 현상적인 얘기밖에 안 나오죠. 그거를 뛰어넘는 한번 이면을 볼 수 있는 깊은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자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거 한 장이면 끄거든요. 자, 복지국가 그리스라는 이제 물음표를 던졌는데, 자, 이 Y축, 우리 그래프에 여러분 숫자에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이 Y축은 뭐냐면은 지디피 대비의 전체 공공사회 지출이 되어 있는 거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Y축이라는 거는 지디피 대비 전체 공공사회 지출 비중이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X축이라는 거는 지디피 대비 쉽게 얘기하면 전체 공공사회 지출 중에서 또 가족하고 노동복지 지출이 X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우리 워낙 귀염둥이니까 우리 좀 이따 얘기합시다. 네덜란드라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덜란드라는 나라를 예를 들어 보면은, 자, 네덜란드라는 나라를 예를 들어보면요. 자, 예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렇게 딱 돼 있잖아요. 자, 요렇게 딱 돼 있으면, 즉 지디피 대비해서 노동하고 복지 쪽으로 지출되는 비중이 약 구 퍼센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가 여러분 지디피가 백이면 그 중에서 구 퍼센트는 노동과 복지 쪽으로 지출이 된다는 거예요. 자, 요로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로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건 여러분 뭐였죠? 이십 퍼센트죠. 이십 퍼센트라는 거는 전체 지디피 백 중에서 이십이 공공사회 지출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면 여러분 공공사회 지출에는 어떤 게 포함되는 거냐면 노동하고 복지도 포함이 되죠. 네. 그래서 우리 노동하는 사람들, 뭐 최저임금제라든가 또 뭐 최저생계비라든가 또 뭐 아주 사회적으로 월급을 조금 받는 사람들, 노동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복지 지출이 이루어지는 것과 가족, 뭐 우리 조손 가족이라든가 뭐 취약한 뭐 형제 가족이라든가 또 뭐 있어요 여러분. 우리 어 어 어 어 어 소년 소아 소녀 뭐 고아 가장 뭐 이런 게 소년 소녀 가장, 어, 고아가 가장일 수는 없구나, 그죠? 소년 소녀 가장들 도와주는 게 바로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 뭐가 되겠습니까? 이게 진정한 복지 비용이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건 뭐가 되느냐? 자, 다시 전체 공공사회 지출은 요거를 포함을 합니다. 포함을 해서 여러분 요건 뭐까지 포함하는 거냐면 예를 들면 교육이라든가 국방이라든가 치안이라든가, 그러니까 전체 공공 부분에 지출되는 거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자, 감 잡으셨습니까? 그러면 이제 한번 예를 들어 보여드리죠.
스웨덴이나 덴마크가 우리가 전형적인 무슨 국가라고 그럽니까? 복지국가라고 그러죠. 그럼 복, 전지 복지국가라는 나라는 전체 지디피에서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를 갖다가 공공지출에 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스웨덴 같은 데 봤을 때는 그거 중에서 백 중에서 십삼은 가족하고 노동복지 분야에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거예요. 그럼 이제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면 스웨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래프를 보시면은 요 표가 이제 지디피가 백이다. 그러면 여러분 이 중에서 한 이십팔 퍼센트를 갖다가 뭐가 되겠어요? 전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공공 분야에 사용한다는 거죠. 근데 그 공공 분야 중에서도 한 십삼 퍼센트 정도, 한 전체 반 정도 되는 거죠. 여기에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노동과 가족을 위한 진짜 복지에 사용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럼 이제 요 부분은 뭐냐라고 했을 때 요 부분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국방이라든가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뭐 예를 들면 국방이라든가 교육이라든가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치안이라든가 한마디로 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에스오씨라든가 에스오씨가 Social Overhead Capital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축구할 때 오버헤드 킥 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회 간접 자본이라든가 이런 데 이제 투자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한마디로 해서 국가 부분에 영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아직 언급할 가치가 없죠. 왜? 너무 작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아직은 언급할 가치가 없는데, 예를 들면 가장 재밌는 나라가 우리가 지금 최근 위기를 겪고 있는 그리스나 이태리죠. 근데 우리가 이제 지금 분석할 나라는 그리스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를 바라보면은 어? 공공복지 지출 분야, 공공사회 지출 분야는 굉장히 높죠. 그런데 사실은 실제로 말할 수 있는 노동과 어, 가족복지 분야는 없죠. 그러니까 실제로 노동과 가족과 같은 복지가 절실한 분야에는 실제로 돈이 투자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느 분야, 교육이라든가 국방이라든가 이런 분야에 과도하게 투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를 들면 더 재밌는 게 스웨덴이나 덴마크보다도 그리스가 일 인당 선생님당 학생 수가 더 작습니다. 네. 한 학급에 예를 들면 학생이 제일 적은 나라가 그리스인 거예요. 아, 물론 그게 우리가 좋고 좋은 건데 그럼에 비해도 뭐가 되겠어요? 실질적으로 가족에게는 돈이 안 들어가고. 네? 금방 이해 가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럼 쉽게 표현하면은 공무원들, 자, 이제 한번 가보겠어요. 뒷거 보면 이제 더 재미시는데. 그러고 이제 여러분 이제 요거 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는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유럽에서 제일 잘 사는 국가는 어딜 꼽겠습니까? 독일이죠. 근데 독일에서 지금 뭐를 줘야 돼요? 그리스에 원조를 줘야 되는데 독일 사람들이 되게 반대라는 거예요. 맞죠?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그래서 야, 우리가 왜 그리스한테 돈을 줘? 왜 저 부도덕한 친구들한테 돈을 줘? 쟤네들 맨날 놀고 먹고 사는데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왜 돈을 주냐? 라는 비교가 바로 이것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이거 뭐냐? 그리스는요, 육십일 세면 퇴직해요. 우리는 잘못했어요. 우리는 일찍 퇴직하면 나쁜 거라고 생각하는 건데 원래 일찍 하면 퇴직하면 좋은 거죠. 제가 제일 슬펐던 게 영국하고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여러분 실제로 조사가 했던 건데 뭐가 되느냐? 은퇴하면 여러분 떠오르는 단어가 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영국 사람들 뭐라고 대답했다?
어? 예, 여가가 딱 떠오른 거죠. 우리한테 은퇴하는 단어가 딱 나오자마자 뭐가 되겠습니까? 예, 은퇴라는 단어가 나오자마자 예, 생계 이렇게 딱 나왔죠. 돈 이렇게 나온 거죠. 참 슬픈 일이죠. 근데 어쨌든 이게 이제 우리적 개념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은퇴를 늦게 하는 걸 좋아하죠. 근데 사실 은퇴가 늦다는 것처럼 슬픈 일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칠십이 세에 여러분 사망을 하는데 <laughs> 칠십일 세 은퇴예요. 그건 정말 슬픈 일 아닌가요? 어떤 의미에서는. 물론 죽을 때까지 난 열심히 일할 거야. 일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 그것도 나쁜 가치관은 아니지만 제 생각에는 사람이라는 거는 젊었을 때 노동을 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렸을 때는 그 노동을 위한 교육을 받고 훈련을 하는 거고요. 젊었을 때는 노동을 하고 은퇴하고 나서는 그 젊었을 때 노동소득을 바탕으로 여가와 나머지 생을 즐기다 가는 거. 이게 정상적인 삶 아니겠습니까? 이제 예를 들면 그래서 유럽에서는 일찍 퇴직하는 게 좋은 거죠. 그래서 그리스는 독일보다도 더 평균적으로 일찍 퇴직한다는 거예요. 근데 보험료는 더 싸요. 연금 보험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금 보험료율이 더 싼데도 불구하고, 자, 연금 평균 임금의 팔십 퍼센트를 은퇴하고 받습니다. 그리스는. 대단히 좋죠. 내가 월급 오백이었으면 은퇴하고 난 사백 받아요. 그러니까 육십일 세 채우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육십일 세만 딱 채우고 나면, 한 칸만 넘고 나면은 나머지, 또 그리스가 여러분 평균 수명이 되게 높습니다. 그리스 되게 유명한 나라예요. 왜 유명한 거죠? 뚱뚱한데도 평균 수명이 높잖아요. 예, 그리스 가보시면은 그리스가 굉장히 재밌는 게, 그래서 그 사람이 뭐 우리가 말하는데 비만이 적이다 얘기하는데, 비만하신 분들 그리스 보면 좀 여유를 느끼실 수 있는 게, 그리스는 비만율이 유럽에서도 대단히 높습니다. 그런데 평균 수명이 길어요. 그 여러 가지 요인을 찾는데, 비만이 높은 건 뭐 먹는 거 식습관이 그런 건데, 생활 자체가 굉장히 여유롭고 단순하고, 이래서 여러분 뭐가 되겠어요? 비만율이 높으면서도 오래 사는 놀라운 나라가 그리스입니다. 그럼 여러분 육십 세면 퇴직을 해갖고는 원래 받던 소득의 팔십 퍼센트를 받고 보험료는 이십오 퍼센트만 내고 나머지 살 수 있어요. 근데 독일은 뭐가 돼요? 평균 임금의 사십오 퍼센트고 보험료의 사십 퍼센트 이상 냈거든요. 그런데 그리스 재정위기라고 독일 사람들 돈을 내서 그리스를 도와주라 그러니까 독일 사람이 팍 돌아버리는 거죠. 독일 분들 너무 화내진 마세요. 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일부분의 사람들입니다. 이 그리스 이분들은. 여러분 그런데 불구하고, 그런데 but이라고 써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노인 빈곤율은 유럽에서 최고 수준으로 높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를 따라올 수는 없지만 노인 빈곤율이, 제가 말씀드리는데 요건 제가 한번 나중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국 사회 노령화 사회 제가 여러분 여러 번 점검해 드렸는데, 노령화 사회에서 제일 문제되는 건 이제 노인 간의 상대적 빈부격차고 노인 빈곤율이고 노인 자살 문제거든요. 이제 그게 어떻게 전개될 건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근데 노인 빈곤율은 유럽 최고 수준이에요. 그럼 웃긴 거잖아요. 이런데 어떻게 노인이 빈곤하냐는 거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래요. 어떻게 빈곤하냐는 거죠. 아, 이게 워낙 적어서? 아니에요. 그리스 일 인당 지디피 우리보다 높은 나라입니다. 그리스 경제위기, 경제위기에서 그리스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인구가 우리보다 적어서 그렇지 일 인당 지디피 우리보다 높아요. 왜 그러세요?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한 삼만 불 나오는 나라예요, 그리스. 그럼 제가 말씀드린 건 왜 그러느냐? 이 혜택을 받는 사람이 소수에 불과하다는 거죠.
이 소수에 불과한 건 누가 있느냐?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예요. 네. 이 부분이야. 쉽게 얘기하면 교원단체, 네. 군인공제조합, 공무원 국민연금, 우리 단체로 치면 쉽게 얘기하면 공무원이라든가 교육공무원, 그 다음에 군, 그 다음에 경찰, 공무원 이런 분들이 강력하게 힘을 갖고 힘을 조직화된 파워 집단이 있고 그러지 않은 집단 간에 격차가 확 벌어지는 사회라는 거예요. 다시 조직화된 파워파, 파워풀하고 조직화된 집단 안에가 속해 있는 사람이냐 그렇지 않은 사냐의 격차가 벌어져 있는 사회죠. 그러니까 거기에 못 들어간 사람들은 빈곤 사회를 사는 거고 거기에 들어간 사람은 일종의 말하는 우리가 정치권에서 얘기하는 파퓰리즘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면 그런 파퓰리즘하고 정치권하고 결탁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런 보호권 안에 있는 사람들은 혜택을 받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 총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최저 빈곤선 아래죠. 그러니까 분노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이 사람들의 파업과 저항이라는 거는 굉장히 정당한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걸 마치 배부른 자의 투쟁처럼 여기서는 안 되는 거죠. 그리스 젊은이가 나와서 짱돌을 던진단 말이에요. 네. 왜? 그들에겐 미래가 없는 거죠. 이 사람들이 다 이미 뭐 가지고 있으니까. 그 기득권 안에 들어가 버렸으니까. 그래서 이들이 그 정치 세력과 결탁해서 쉽게 하면 유로화 이후의 전개, 그 분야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건 그리스의 실상이라는 거죠. 네, 그리스 사회에서 저항하고 사회적 약자고 돌을 던지고 돌을 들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들 리가 없죠. 네, 이 사람들도 물론 데모를 하죠. 네, 왜? 국가 입장에서는 이걸 갖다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축소시킬 수밖에 없으니까. 이거에 저항을 하는 거죠. 하지만 이들이 저항하는 것과 이것이 저항하는 것은 차원이 다른 거죠. 자, 여러분 금방 이제 아 그래서 여러분 보면은 우리가 말하는 게 복지병 때문에 쓰러졌다 그러면 그리스가 복지국가야 되는 거고요. 복지국가라는 건 기본적으로 중산층이 많은 국가예요. 중산층이 많다는 거는 빈부격차가 적다는 얘기죠. 빈부격차가 적다는 얘기는 경제학적으로 지니계수가 낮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리스는요, 우리보다도 지니계수가 높은 국가입니다. 이게 우리나라고 우리나라보다도 지니계수가 높은 국가예요. 빈부격차가 더 심한 나라예요. 근데 어떻게 뭐 여러분 그리스가 복지국가예요? 우리보다 일 인당 지디피가 높은 국가라니까요. 근데 지니계수는 우리보다 높은 국가예요. 노인 빈곤율 우리보다 높고요. 최저 빈곤선도 우리보다 더 많은 나라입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를 갖다 복지국가라고 그래요? 복지병 때문에 망할 수가 없죠. 복지국가라야 복지병 때문에 망하는 거 아닙니까? 네. 어떻게 표현하면은 과도한 힘을 가진 이익 집단과 그들과 결탁한 정치 세력들. 네. 그리고 그들의 정치 세력들이 사회 전체 이익보다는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했던, 한마디로 해서 몰입회와 같은 형상들을 통한 정치체제. 뭐 어느 나라 비슷한 것 같습니다만은 그런 정치체제와 시스템들이 결국 그리스를 파멸로 몰아넣은 거죠.
그리고 유로체제의 근본적인 시스템의 위기. 그걸 바라보는 게 우리가 그리스를 보는 정확한 시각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뭐가 문제되는 거냐면 우리보다도 더 어떻게 보면 일 인당 지디피도 높고 유럽에도 들어가 있지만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지하경제에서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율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미국이 굉장히 선진화되고 투명한 국가입니다. 그래서 유럽에서보다도 여러분 지디피, 지하경제 비중이 굉장히 낮죠. 그래서 여러분 이 조세 투명화가 이루어진 국가가 제일 대표적인 게 미국입니다. 그래서 오이시디 평균보다도 굉장히 낮은 국가가 미국이죠. 미국의 장점이고 아마 힘은 여기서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그리스는 그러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어떤 의미에서는 아, 유로에 가입한 국가 중에서 그리스가 지하경제 비중이 제일 큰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지하경제 비중이 크다 보니까 조세를 갖다 투명하게 걷어들이지 못하죠. 지하경제가 크다는 얘기가 한마디로 얘기해서 세금 걷지 못하는 돈이라는 얘기랑 똑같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가보면요. 아주 재밌던 사례는 그리스에 수영장이 있는데 수영장 있는 주택은 기본적으로 고급 주택 아닙니까? 예. 그래갖고 여러분 수영장 있는 주택에다가 중과세를 때 기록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신고한 주택은 여러분 삼백 명이 신고했어요. 구글을 갖다 딱 어스로 때려보니까 만 칠천 개 수영장입니다. 발견된 게. 예, 이게 그리스입니다. 다 누구, 이게 똑같은 거죠, 여러분. 병영미피라고 뭐 다를 바가 없는데 방수포로 수영장을 덮어서 위기를 극복하고자 했던 그리스. 그래서 여러분들 아, 그리스의 위기라는 본질적인 위기라는 게 어떤 형태로 전제됐는지, 그러니까 이렇게 과도한 복지병의 비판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경계할 점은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 기득권 세력이라는 것이 꼭 어떤 말하면 정치권이나 대기업만이 아니라 하나 이익 집단화된 세력들도 기득권에 될 수 있죠. 이들과 결탁됐을 때 사회에서 이루어지지 못한 세력들의 사회적 양극화의 문제가 결국은 그리스를 오늘날의 문제로 갖고 오는 근본적인 내재적 요인이었다. 외재적인 유로화라는 시스템이었다면 내재적으로는 이런 문제들이 바로 그리스의 총체적 위기의 문제점이다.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라는 거는 문제 원인으로부터 출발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막연하게 복지병 때문에 문제라는 이런 어리석은 발생이 아니라요. 예. 그리스가 무상급식해갖고 망한 거 아닙니다. 예. 그리스가 무상의료에서 망한 나라 아니고요. 오케이. 자, 오늘 그리스 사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